여러분, 내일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아시는 분?
식목일?
손을, 아니, 소리를 키세요. <laughs> 이제 다 끝났는데.
식목일. <laughs>
내일 식목일.
아, 목사님 생신이요.
아, 내 생일이죠.
아, 맞아, 맞아. 목사님 생신. 어, 식목일 날.
렐렐렐렐레. 사월 오일은 식목일, 내 생일.
아,
네.
아, 내 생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음, 생일 축하 노래 한번 불러주고 끝나야 되지 않을까요?
느낌이 왔어요.
<laughs>
맞아요.
네.
내일인데. 한국으로는 이미 시작됐죠. 이미 월요일이 시작됐으니까. 그쵸? 아, 아직 안 됐나?
아직, 네.
아, 사십 분 남았네.
안 됐어요.
우리 생일 축하 노래 뭐 다른 사람한테는 잘 안 하지만 그래도 저한테는 한번 해주심이 가한 거 아닐까요? <laughs> 내가 찾아 먹어야 돼, 요즘은 생일. <laughs> 우리 짧게 생일 축하 노래를 어, 오늘 수고해주신 이창훈 목사님에게 생일 축하 겸 음, 잘 서브해줬다고. 저 어제 새벽 세 시 사십 분 침대에 겨우 누웠어요. 이 말씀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난 또 이게 이사야 오십삼 장 끝까지 끝내놨거든요.
음. 음.
아유, 끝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음. 아이고, 애쓰셨네요, 정말.
그래서 누웠는데 한 네 시 조금 넘어서 잠들었나?
어,
그래서 한 세 시간 자고 일어났어요.
음.
썰, 하나님이 서브하게 하는 건지 여러분을 서브.
음.
어.
우리 십자가 지는 건 개념이 굉장히 어려워도 서브한다는 개념은 아, 이제 이해할 것 같아요. 뭔가가 조금 더. 저는 제 나름대로 여러분을 서브한 거고 하나님이 서브하라 그랬으니까. 뭐야 그거? 영선자매 그거 뭐야?
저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제가 만든 거였는데.
와, 어, 너무 센스
어?
어...
완전 너무
자,
와우, 와우.
잘했어요, 영선 씨. <laughs>
이렇게 여기 부으세요. <laughs>
후! <laughs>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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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네. 자, 부르고 부으십니다.
자, 생일 축하 노래 짧게 한번 불러주십시오.
네.
아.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합니다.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이창훈 목사님
목사님
목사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야, 야, 이게 박자도 다 안 맞고 시차도 다 다르지만 뭐 나쁘지 않네요.
감사합니다.
뭐. <laughs> 즐거웠고요. 여러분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끊임없이 주시는 하나님을 높여드립니다.
음, 아멘.
우리가 그 생명을 몰랐을 때에도 하나님을 오래 참으시면서 우리에게 그 생명을 주신 하나님, 지금도 끊임없이 부활의 주님으로 우리 속에 살아가시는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딱딱하고 말라 있지만 그래도 그곳을 뚫고 나오셔서 하늘을 향하여 그분을 향하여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우리 모두에게 이 은혜를 주셨으니 이 은혜를 끊지지 않게 해주시고 우리 더 줌 식구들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이제껏 하셨던 것처럼 앞으로 더 풍성히 거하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게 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늘에서 내려오신 그분처럼 우리 또한 하늘로 올라가는 존재로 만들어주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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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 축하드려요.
생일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는 오 일이에요. 축하드려요.
<laughs> 아, 그렇구나. 거기는 오일이구나.
어, 죄송합니다. 몰라서.
예, 여러분이 저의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들 되세요. 오늘도 즐거웠습니다.
네.
See ya.
감사합니다.
Have a good
감사합니다.
계세요.
day. Have a
많이
Bye.
beautiful
안녕하세요.
드세요.
day. Take care.
바이.
금요일 날.
네.